자, 오늘은 조금 특별한 카드 마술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카드 마술이라 하면 당연히 카드를 꺼내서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해야 되지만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카드에 손을 대지 않고 카드 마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에는 크게 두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빨간색, 파란색이 있는데요. 자, 둘 중에 원하시는 색상이 혹시 있으실까요?
파랑색이요.
파란색이요. 자, 빨간색과 파란색 중에 파란색을 고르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카드에는 총 네 가지 무늬가 있습니다. 하트, 다이아몬드, 클로버, 스페이드. 네 가지 무늬 중에서 원하시는 무늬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스페이드요.
스페이드요. 자, 그러면 빨간색, 파란색 중에 파란색을 고르셨고요. 네 가지 무늬 중에 스페이드를 고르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스페이드 중에서도 정말 많은 숫자와 알파벳 카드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좋아하시는 알파벳이나 숫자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이요.
칠이요. 자, 최종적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과 파란색 중에 파란색을 고르셨고요. 네 가지 무늬 중에서는 스페이드, 그리고 숫자 중에서는 뭐 행운의 숫자라고 하는 칠을 선택하셨습니다. 자, 만약 제가 이 모든 사실을 예언하고 있었다면 정말 놀라운 마술이 되겠죠. 지금부터 천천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 케이스를 열어서 케이스를 확인해 보면 당연히 케이스의 어떤 장치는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카드 케이스입니다. 카드 역시 아무 이상이 없는 일반적인 카드고요. 자, 천천히 카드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해보면 놀랍게도 고르신 스페이드 숫자는 행운의 숫자인 칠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선택을 하셨었죠. 자, 모든 카드는 빨간색 뒷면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관객분께서 고르신 카드만 좋아하시는 파란색으로 미리 예언을 해서 준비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나머지 모든 카드는 전부 빨간색이고요. 파란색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